안녕하세요 여러분, BJ로사입니다. 네, 오랜만에 방송을 찍는군요. 이제 마인크래프트 0.13.0이 추가된 이후로부터 마크 0.13.0 버전 다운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에 들어가셔서 마크 0.13.0 다운이라 쳐주십니다. 그럼 여기 통합 검색해 보시면 마인크래프트 0.13.0 리뷰 및 다운이라 나옵니다. 이렇게 많은 것들이 추가되었고, 위 주소는 마인크래프트 0.13.0입니다 라고 써져 있는 데는 클릭하셔서 미리 보기가 없음이라 나옵니다. 이건 댓글에 링크를 드릴 테니까 그 링크로 들어가셔서 하시면 됩니다. 안, 설치가 안 돼. 아, 맞다. 그리고 여기에도 제가 올렸거든요. 업로드 보시면 스킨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게 제 스킨이고요. 못 만들었다 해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제 다운로드. 설치가 안 돼! 됐다. 아, 애들이랑 또 방송을 찍어야 되는데 애들이 또 방송을 찍, 아, 아닙니다. 나 알렉스로 돼 있네? 나 알렉스로 돼 있네? 왜? 스티브. 아, 나 클리어 시켰지, 참. 오, 버튼 크기가! 스피드 컨트롤도 그냥 해놨지. 이렇게 추가된 게 많습니다. 나 이거 눈치 못 챘어. 토끼. 토끼가 추가되었습니다. 어? 아, 레일이 이거 달라졌네. 이거 작동시키는 법 아세요? 혹시? 이거는요, redstone 횃불을 설치하시면 작동이 됩니다. 전 저거 하다 튕겼어요. 이렇게 많은 것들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로사의 마인크래프트 0.13.0 다운법이었고요. 구독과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악플은 달지 말아주세요. 그럼 여기까지 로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